여러분들의 도움이 너무나 절실히 필요합니다. 지금 찍고 계신 사진들 다 이제 그 뭐 그램 그 있잖아요. 북하고 그런데 에스엔에스에 샵 사바하에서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더군다나 또 이렇게 사바하로 만나 뵙게 돼서 더욱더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주말에 마무리를 이렇게 <laughs> 사바하로 아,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박 목사님께서 여러분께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준비했어요.
오, 대박.
번호 불러드리면 어, 당첨되신 분은 내려오시면 됩니다.
네, 뭐 약소하나마 어, 작은 성의로 화장품 두 세트 어,
아, 부럽다.
예, 직접 골라서 사왔습니다. 예. 아, D열에
아,
이십사, 이십오. 네, 감사합니다.
아, 부럽다.
네, 그리고 저희 저기 사바하 굿즈 준비했어요. 뭐 후레쉬부터 이것저것 경전도 들어있고 많이 들어있으니까 <laughs> 한번 확인하시고 배우분들이 직접 나눠드릴 거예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요! 아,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사바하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희 되게 원, 저희가 원, 영화 분위기랑 다르게 되게 재밌는 별명 생겼는데 제가 쿵따리 하면 사바하 한번 크게 해주시겠습니다. 자, 쿵따리!
사바!
저희 인사드리고요. 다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아.